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지로 복을 주는 남자 토복남입니다. 오늘은 당진시 송악읍 기지시리 토지를 소개합니다. 이 땅인데요. 제2종 근생시설 건축허가를 득한 토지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과 자연녹지지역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법정 지목은 전이고요. 현황도 이렇게 밭으로 이용하고 있는 땅입니다. 도로는 폭 4m 이상 되는 국유지 도로에 잘 접해 있고요. 토지 전면 약 24m 정도 길게 접해 있습니다. 32번 국도 지근거리이고요. 송악읍 행정복지센터 약 한 500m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서해안고속도로 당진 IC죠. 당진IC 도로 기준으로 2km니까요. 고속도로 접근성도 아주 좋은 땅입니다. 지금부터 당진시 송악읍 기지시리 토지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당진시 송악읍 토지의 현장 영상입니다. 2종 근생 건축허가 득한 땅인데요. 계획관리지역과 자연녹지지역이 혼재되어 있고 4m, 폭 4m 이상의 포장도로에 접한 땅입니다. 토지 전면 약 한 24m 정도 접해 있죠. 지목이 전이고 면적은 약 204평입니다. 2종 근생 건축허가 득한 땅인데요. 32번 국도 인근이고요. 송악읍 행정복지센터 등 중심지 약 한 500m 인근에 있습니다. 당진IC 도로 기준으로 2km니까요. 차량으로는 5분이면 고속도로 접근 가능합니다. 당진 시내는 약 4km 정도 되겠는데요. 로드뷰로 보면 접한 도로 모습과 이 땅이죠. 건축허가 득했는데요. 2종 근린생활시설 건축허가를 득한 땅입니다. 당진시 송악읍 토지의 현장 영상입니다. 접한 도로 모습입니다. 폭 4m 이상 됩니다. 건축허가를 받기 위해서 측량을 했기 때문에 측량 말뚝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형지세는 평탄하죠. 제2종 근생 건축허가를 득한 토지이고요. 전용비 모두 납부했습니다. 당진시 송악읍 기지실인데요. 저 아래쪽 도로는 32번 국도이고요. 32번 국도 지근거리에 있습니다. 지형지세는 이렇게 평탄하고 낮은 산이 이렇게 내려온 곳이죠. 이 아래쪽은 이제 지형이 많이 꺼져 있습니다. 저 아래쪽이 32번 국도이고요. 약 500m 인근에 송악읍 행정복지센터 등 중심지가 위치합니다. 이렇게 특별히 토목공사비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면적은 약 204평인데요. 674제곱미터이죠. 자연녹지 지역과 계획관리 지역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도로 쪽 가까이로 이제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이 뒤쪽이 자연녹지인데요. 이렇게 중간중간 경계 측량 말뚝이 이렇게 다 박혀 있습니다. 지목이 전이고 현황도 이렇게 밭으로 이용하고 있는 땅이죠. 토지 모양은 부정형입니다. 그러나 지형지세가 평탄하고 일정 정도 폭이 넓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건축을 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는 그런 형세입니다.
당진시 송악읍 기지시리에 위치합니다. 이곳까지 이렇게 경계측량 말뚝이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이곳이 이제 안쪽 경계이고요. 이렇게 이렇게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2종 근생 건축허가 득한 토지 송악읍 당진IC 약 2km 인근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지도를 통해서 입지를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이곳이 송악읍 중심지죠. 당진IC입니다. 해당 토지는 당진시 송악읍 기지시리에 위치하는데요. 도로 기준으로 당진IC까지는 2km밖에 되질 않습니다. 차량으로는 5분이면 고속도로 접근 가능한 위치이고요. 이 도로가 32번 국도인데요. 32번 국도 지근거리입니다. 그리고 송악읍 행정복지센터 등 이곳이 이제 중심지인데요. 약 500m 정도밖에 되지 않는 곳입니다. 당진시 송악읍 기지시리에 위치한 자연녹지와 계획관리가 혼합된 땅인데요. 제2종 근린생활시설 건축허가를 득한 토지입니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위치는 당진시 송악읍 기지시리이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과 자연녹지지역이 혼재되어 있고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 수립된 곳입니다. 법정 지목은 전이고 면적은 약 204평입니다. 특징을 정리합니다. 당진시 송악읍 당진IC 인근 이종 근린생활시설 건축허가 득한 계획관리지역 토지인데요. 폭 4m 이상의 시유지 포장도로에 토지 전면 약 24m 접해 있고 지형 지세는 평탄한 편입니다. 32번 국도 인근이죠. 송악읍 행정복지센터 등 중심지 약 500m로 접근성 좋은 편입니다. 당진IC 도로 기준으로 약 2km이니까요. 고속도로 접근성 좋고 당진 시내 약 4km 정도가 되겠습니다. 상가주택이나 근린생활시설, 상가 건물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토지입니다. 매매가 2억 5천만 원입니다. 이상으로 당진IC 인근 당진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